시편 107편에서는 4차원 혼돈이 나오게 됩니다. 4차원 혼돈. 시편 107편. 자, 첫 번째는 4차원 혼돈이 나옵니다. 혼돈. 자, 첫 번째 혼돈이 바로 4절로 5절의 혼돈입니다. 4절 5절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의 외딴 길에서 방황하고 거주할 도시를 찾지 못하며 주리고 목마르며 그들의 혼이 그들 속에서 기진하였도다. 첫 번째는 광야의 외딴 길에서 방황하고 방황. 두 번째, 거주할 도시를 찾지 못하고. 세 번째, 주리고 목마르고. 네 번째, 그들의 혼이 그들 속에서 기진하였도다 했습니다. 이 방랑의 혼돈, 방랑의 혼돈, 방랑의 혼돈, 4절부터 5절까지 방랑의 혼돈. 그래서 4절에 광야에서 방황하는 거죠. 광야에서 방황하다 보니까 5절에 광야에서 경제적인 고통까지 당하면서 방랑의 혼돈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혼돈은 10절 12절 결박 10절 12절에 10절과 12절에 결박의 혼돈. 혼돈이 영어로 confusion이죠. Confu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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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돈이 confusion, confusion. 그래서 이 혼돈 따라합니다. Confusion, confusion, confusion이 혼돈입니다.
Confusion, confusion.
혼돈, 혼돈. 그래서 그 혼돈은 이사야 45장 16절에 나오잖아. 이사야 45장 16절이 혼돈, 혼돈.
이사야 45장 16절이죠. 혼돈의 영, 혼돈의 영은 어디에서 옵니까? 우상에서 온다라고 이사야 45장 16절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사야 45장 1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또 그들은 모두 당황하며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은 함께 confusion에 빠진다. They shall go to confusion. 그들이 confusion 속으로 들어간다. 빠진다. Together 함께. 누가? That 이하 are makers of idols. 우상을 만드는 그들은 함께 confusion 속으로 들어간다. They shall go to confusion together. 함께 들어간다. 누가 함께 들어가나요? That are makers of idols. 우상을 만드는 그들이 함께 confusion 속으로 들어간다. 혼돈 속으로 들어간다. 혼란 속으로 들어간다. 혼돈, 혼란, 혼동 똑같은 말입니다. 혼돈, 혼란, 혼동 똑같은 말이죠. 이사야 45장 16절은 반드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다. 시편 107편에 이런 방랑의 혼돈, 결박의 혼돈 전부 다 어디에서 온 겁니까? 우상의 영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시편 107편 10절, 10절 결박의 혼돈. 자, 시편 107편 10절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이 고난과 쇠사슬에 매였다. 12절 고역으로 그들의 마음을 낮추시니 그들이 넘어져도 돕는 자가 없다 했어요. 그래서 이 결박의 혼돈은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 두 번째로 고난과 쇠사슬에 매였다. 두 번째로 고난과 쇠사슬에 매였다. 12절. 세 번째로 고역으로 마음이 낮추어진다. 고역이 무슨 고통, 고통스러운 노동, 고통스러운 노동으로 노예처럼 고통스러운 노역으로 고역으로 마음이 낮추어진다. 네 번째로 넘어져도 돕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만 도와줘도 살겠는데 한 사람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이 결박을 당하면은 네 가지를 경험한다. 첫 번째는 10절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게 된다. 결박을 당하면은 두 번째로 고난과 쇠사슬에 매이게 된다. 12절 세 번째로 결박의 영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고생한다. 고생하면서 노예처럼 죽도록 일을 하지만은 계속적으로 힘들어진다. 네 번째로는 넘어져도 돕는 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결박의 혼돈을 두 번째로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질병의 혼돈이 온다. 우리 18절 읽겠습니다. 질병의 혼돈 18절. 그들의 혼이 온갖 종류의 음식물을 몹시 싫어하며 그들이 사망의 문들에 가까이 이르렀다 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종류의 음식물을 뭡니까? 이제 그것이 입맛이 다 떨어져 가지고 바로 불치병에 걸려 가지고 고생을 하면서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간다. 질병의 혼돈 속에 빠져드는 겁니다. 자, 25절로 27절은 경제의 혼돈이 온다. 네 번째로 경제의 confusion이 온다. 25절로 27절까지처럼 경제의 밑바닥까지 내려간다. 경제 혼돈이 온다. 25절로 27절 읽어요. 그분께서 명령하사 폭풍을 일으키시며 그것이 자기의 파도들을 높이 일으킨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다시 깊음들로 내려가니 고난으로 인하여 그들의 혼이 녹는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고 술 취한 자처럼 비틀거리며 어찌할 바를 모른다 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에서는 이 우상의 영 때문에 우상의 영을 끊지 못하니까, 우상의 영을 분리시키지 못하니까 네 가지 혼돈이 인생 속에서 나타난다. 첫 번째 무슨 혼돈? 방랑의 confusion. 두 번째 결박의 confusion. 세 번째 질병의 confusion. 네 번째 경제의 confusion. 이렇게 confusion이 나타난다. 바로 네 가지의 confusion이 나타납니다. 자, 이러한 confusion이 나타날 때에 뭘 해야 되느냐 하게 되면은 보세요. 주님을 누구로 만난다? 영원한 왕. 자, 주님을 영원한 왕. 예레미야 10장 10절. 우상을 회개하여 예레미야 10장 10절. 그러니까 9절, 8절. 자, 예레미야 10장 8절과 9절처럼 우상을 경제를 드리면서 회개한다. 따라합니다. 마음으로 회개한다. 따라합니다. 입으로 회개한다. 마음을 눈물로 회개한다. 눈물로 회개한다. 따라합니다. 입으로 회개한다.
눈물로 회개한다. 마음을 찢으며 회개한다. 경제를 들으며 회개한다. 이렇게 예레미야 10장 8절로 9절 회개하면은 10절에 예수님을 누구로 만난다? 영원한 왕으로 만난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통치하신다? 따라합니다. 영원히 통치하신다. 영원히 통치하신다. 그래서 영원히 통치하시는 그분을 경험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방랑의 혼돈이 오고 결박의 혼돈이 오고 질병의 혼돈이 오고 경제적인 혼돈이 올 적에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영원히 통치하시는데 영원이라는 시간에 비하면은 방랑, 결박, 질병, 경제적인 혼돈은 순간에 불과해요. 순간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 4차원의 인생을 삽니다. 그죠? 1차원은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2차원은 100년 동안 살아요. 일생을. 3차원은 100년 동안 신앙생활 잘한 분들은 천년왕국에서 천년을 왕으로 다스리면서 삽니다. 네 번째로는 천년왕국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면은 영원히 영원천국에서 삶으로 우리가 4차원의 시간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 4차원의 영원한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이 방랑이나 결박이나 질병이나 경제가 아무리 극심하다 할지라도 따라합니다. 순간에 불과하다.
순간에 불과하다.
영혼에 비하면은 순간의 혼돈이다.
영혼에 비하면 순간에 혼돈이다.
순간의 혼돈이요. 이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이 나를 뭐한다? 영원히 통치하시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어려워도 이것을 뭐 영원한 관점에서 보면은 순간의 혼돈이야. 순간의 혼돈. 그러죠? 그럼 이 순간의 혼돈을 어떻게 극복할 생각이 든다? 순간의 혼돈을 뭐로 극복한다? 뭐로 극복한다? 기도로 극복한다. 순간의 혼돈은 기도로 극복하는 거예요. 이게 순간적인 거야. 아무리 불치병이 걸리고